어서 오세요.
저기요, 저 직원.
직원 구하러 오셨죠?
네, 저희 회사에 맞는 직원이 있나요?
김철수, 박철수, 이철수, 정미영, 김미영, 박미영.
아, 이렇게나 많나요? 아, 그럼 어떻게 신청하면 되나요?
이제부터 이용 절차에 대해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만 오십오 세 이상 구직자를 채용하고자 하는 사업주는 유선 및 내방하여 등록 가능합니다. 신규 기업체의 경우 구인표 작성 및 사업자 등록증, 구인신청서, 신분증을 제출해 주시고, 기존 기업체의 경우 구인신청서, 신분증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상담을 통해 구인 등록을 하게 되고, 센터에서 관리 중인 우수 인력을 알선해 드립니다. 또한 구인 재등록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중랑취업지원센터의 취업알선 서비스. 구인, 중랑취업지원센터와 함께하세요.